안녕하세요. 운동하셨어요? 오늘은 카페에 올라온 가드 방법 두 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그냥 메이웨더의 크랩가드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물론 각각의 가드 명칭이 있겠지만은 제가 그 정도로 어, 잘 알지 못해요. 그래도 각각의 가드를 제 나름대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가드는 이 자세죠. 이 자세. 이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그냥 내가 기본 자세에서, 기본 자세에서 한쪽 팔만 내리면 돼요. 앞쪽 팔만 딱 내리면은 이 자세가 되죠. 그대로 가는 거예요. 여기서 중요한 게 원래 기본 자세에서는 앞손 가드가 있잖아요. 근데 앞손 가드가 없어졌어요. 그러면 내가 사라진 앞손 가드 대신에 뭘로 방어해야 되냐? 이 앞에 텅 빈 이런 부분을, 그거를 바로 밑에 내려간 손으로 플리커 잽, 그리고 전면적으로 뻥 뚫린 시야로 보면서 피하는 거예요. 원래 기본 가드 상태에서는 앞손이 가드가 돼 있기 때문에 여기가 상대방 손도 이렇게 쳐내고, 그리고 상대방도 내가 손이 뻗어있는 만큼 좀 들어오기 곤란하고 그런 부분이 있는데, 이 앞손이 없어져도 일정 부분 좀 들어오기가 힘들어요. 왜냐면은 밑으로 내려간 앞손이 부담스러워요. 이 앞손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이 앞손이 공격이 될 수가 있고, 아니면은 공격 안 하더라도 들어올 때 뒷손이, 뒷손이 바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무형의 좀, 어, 그런 공간이 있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 공간을 무시하고 바로 들어올 수는 없어요. 이 앞손 가드가 없더라 하더라도. 그래서 간단하게 말하면은 기본 가드 상태에서 앞손 가드 내리고 편하게 내린 상태에서 내가 플리커 잽으로 견제를 해주고, 그리고 뒷손은 원래 이런 상태랑 똑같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뒷손은 투 그대로 낼 수가 있어요. 그렇게 내 공격이 양쪽 다 살아있는 기본적인 자세, 거기다가 플리커 잽은 밑으로 내려갔으니까 좀 더 상대방 시야가 좀 뒤에서 좀 봐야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쉽게 잘 못 들어와요. 그리고 상대방이 들어온다면은 내가 기본 자세보다는 편하게 앞손이 내려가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뻥 뚫린 시야를 보면, 보면서, 시야를 보면서 어, 백 스텝이나 뭐 기타적인 움직임으로 좀 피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그림을 보시면은 무게중심을 약간 뒤쪽으로 빼가지고 이 정도의 안전거리를 만든 거죠. 만약에 내가 무게중심을 그냥 가운데로 놔둬버리면은 이만큼의 안전거리가 줄어드니까, 가뜩이나 앞손 가드 없죠. 앞손 가드 없는 상태에서 플리커 잽하고 좀 시야로 견제를 해줘야 되는데 그게 좀 부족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좀 더 확실하게 안전한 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무게중심을 뒤쪽으로 빼는 거죠. 하지만 무게중심을 무조건 뒤쪽으로 이렇게 뺄 필요 없어요. 내가 좀 자신감 있고 상대방이 좀 소극적이다면은 가운데로 둘 수도 있고, 아니면 좀 전진적으로 이렇게 둘 수도 있고, 이렇게 중심이 앞으로 쏠린 자세에서 이제 두 번째 가드로 넘어갑니다. 보시면은 앞으로 쏠린 상태에서 이렇게 됐으면은 굉장히 불안불안하죠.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가드 영상에서 뒷손 한손 가드, 이 가드, 이 정도 가드를 한번 해보라고 좀 권장한 적이 있어요. 보시면은 가드 형태가 첫 번째랑 두 번째 중간 정도에 있는 그런 형태가 되죠. 앞손은 내려가 있고 뒷손이 원래 있던 뒷손 가드에서 약간 앞으로 오면서 앞쪽 가드를 좀 대체하는 그런 느낌. 그리고 여기서 복부를 가려준다는 느낌이라면은 두 번째 가드가 되는 거예요. 이것도 메이웨더의 숄더롤로 볼 수 있겠죠. 뭐 숄더롤은 제가 못하니까 설명은 못하겠는데, 거기다가 무게중심도 첫 번째나 두 번째 그 그림 보시면은 둘 다 비슷하게 약간 뒤쪽으로 빠져있죠. 전체적인 운용법은 첫 번째나 두 번째나 뭐 비슷해요. 근데 개인적으로는 첫 번째는 좀 더 공격적, 두 번째는 좀 더 수비적, 이렇게 생각해요. 그리고 뒷손 스트레이트가 좀 밀어서 치는 모습을 보여요. 보시면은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치거든요. 이런 식으로 약간 이런 식으로 내 가드가 변형이 안 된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바로 뒷손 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약간 이렇게 밀어서 가는 그런 느낌이 보여요. 원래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가드가 이런 상태, 기본적인 뒷손 가드 상태잖아요. 이 상태에서 뭐 기본 가드 상태나 똑같은 온전한 스탠스에서 나가는데, 두 번째 가드 상태에서는 손이 앞쪽으로 이렇게 쏠려 있으니까 이게 좀, 어, 파워가 좀 떨어져요. 보시면 뒷손이 이미 한 이십 퍼센트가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가 이미 빠져있는 상태에서 치기 때문에 기본적인 뒷손 가드, 이 가드 상태에서 치는 것보다 좀 파워가 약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최대한 그냥 빨리 빨리 친다고 하시고, 어퍼컷도 마찬가지예요. 어퍼컷도 이 상태에서 바로 바로 나가야 돼요. 바로 안 나가고 이걸 빼가지고 힘을 실어가지고 치려고 하면은 가드도 사라지고 공격도 느리기 때문에 잘 안 맞아요. 어, 뭐 이 상태에서는 훅은 잘 못 치겠죠. 그래서 이 가드 상태에서는 뒷손 공격력이 떨어지는데 이걸 좀 메꿔줄 부분이 앞손에 있어요. 첫 번째 가드에서는 앞손이 펴진 상태이기 때문에 훅을 칠 때 다시 손을 구부려주는 이런 작업이 필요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작업을 할 시간도 없으면은 바로 약간 이렇게 이렇게 약간 어, 싸대기 <laughs> 때리듯이 약간 오픈 형식으로 나가야 되는데, 두 번째 가드 보시면은 앞손이 굽혀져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상태에서 바로 치면 돼요. 바로 바로 이 상태에서 몸을 틀어가지고 몸에 약간 원심력을 이용해가지고 팔은 약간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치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두 번째가 방어가 좀 더 좋다고 했죠. 보시면은 두 번째 가드는 정면에서 날 봤을 때 어, 빈틈이 별로 없죠. 그런데 첫 번째 가드는 좀 빈틈이 많죠. 그리고 만약에 상대방이 내 안쪽으로 들어온다면은 첫 번째 가드 상태에서는 좀 변형을 시켜줘야 돼요. 당연한 거죠. 첫 번째 가드 상태에서는 앞손이 내려간 상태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내가 다시 내려간 손을 이렇게 올려주면서 막아주거나 어떻게 해야 되는데, 두 번째 가드 보시면은 이 상태에서 상대방이 내 안쪽으로 들어와. 그러면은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바로 이렇게 막을 수 있어요. 약간 포만 그 크로스암 가드죠. 그래서 상대방이 안쪽 방향으로 들어오면은 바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커버를 바로 할 수가 있고, 만약에 상대방이 바깥쪽으로 들어온다 해도 이렇게 막거나 뭐 이렇게 막거나 해가지고 이런 방어적인 부분이 좀 살아있죠. 반면에 첫 번째 가드는 상대방이 바깥쪽으로 들어오면은 약간 좀 손을 내렸던 손을 다시 올리는 작업을 해야 되고요. 보시면 각각의 가드들을 다 분리시켜서 생각하면은 되게 어려워져요. 각각의 가드가 분리된 게 아니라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. 기본 가드 상태에서 앞손 내리면은 아까 전에 했던 첫 번째 그림 가드가 되고, 이 상태에서 뒷손을 앞쪽으로 빼주면은 이런 가드가 될 수 있고, 이 상태에서 앞손 구부려주면은 두 번째 가드가 되고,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은 포먼 가드가 되는 거고, 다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돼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가드를 너무 구분지어 가지고 어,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, 그냥 내가 기본 가드에서 어, 영상 보니까 저런 가드 멋있다 하면은 뭐 이런 가드 뭐 커버링도 해보고 다양하게 해보면서 어, 자기에 맞는 가드 찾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체육관 가서 운동합시다.